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5월이 다 지나갔어요. 저는 1억 모은 40대 주부, 초등학교 1학년 5학년 아들 둘 키우는 엄마예요. 저 이번 달도 당근 알바 꽉 채워서 했어요. 광고 전단지 아파트에 게시하는 거, 그리고 가정집 청소하는 거, 유아 한글 숫자 과외까지 했어요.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면요. 59만 3천 원. 많이 벌었죠. 아침에 순빠리 도시락 싸서 출근시키고, 초딩 아들 둘 아침 먹여서 등교시키고, 초일 둘째 학교시키는 시간 사이사이에 할 수 있는 일들로만 골라서 당근에서 구했고요. 1월 달에는 10만 원이 채 안 되더라고요. 근데 매달 수입이 조금씩 오르더니 이번 달에는 약 60만 원 정도를 달성했어요. 대학도 나왔고 성적도 우수했고요. 좋은 직장도 다녔었는데요. 스트레스 없이 알바하는 지금이 더 행복해요. 알바 수입 결산 마치고 이제 4인 가족 생활비 결산 넘어왔어요. 제 가계부는 색칠하는 가계부죠. 5월 달에 기념일이 5개, 1년 중 가장 큰 산을 넘었고요. 이제 이보다 더 힘든 달은 없어요, 여러분. 이번 달은 다른 데 쓰는 건 최대한 아끼고 먹는 거, 식비를 많이 썼어요. 색칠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마트에서 26,000원어치 장을 봤는데요. 식비는 노란색으로 2칸 반을 먼저 색칠을 하고 저 조그만 거 한 칸을 더 색칠을 해줬어요. 매달 100칸으로 사는 게 목표인데 5월은 좀 힘들었고요. 원래 저 100칸 안에서 사는 게 목표인데 100칸 넘어갔고요. 100칸이 넘었지만 김밥도 사 먹었고 참을 걸 그랬죠. 지금 생각하면 그래요. 참을 걸. 그리고 냉파도 하고 싶었는데 냉장고에 뭐가 있어야 냉파를 하죠. 그래서 장을 또 봤어요. 먹고는 살아야죠. 그리고 마지막 날은 무지출을 했는데 아이들이 라면 먹고 싶다길래 엄마가 돈이 없다 했더니 순빠리가 <laughs> 사오더라고요. 그래서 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4인 가족 한 달 생활비는 이렇게 마지막 지출 색칠하자마자 바로 알 수 있어요. 총 103칸하고 0.6칸을 썼어요. 103만 6천 원을 썼습니다. 오, 이 정도면 선방했어요. 5월이잖아요. 그쵸? 항목별 결산할게요.
몇 칸인지 세워주면 돼요. 식비 노란색부터 결산을 할 건데요. 크록스를 식비 노란색으로 잘못 색칠했네요. 괜찮아요. 큰일 안 나요. <laughs> 제가 주로 집밥을 해먹는데 이번 달엔 외식이 좀 많았어요. 아침마다 도시락 싸고 아이들 아침상 매일 쇼츠로 올리다가 요즘 알바하고 집에 정을 좀 붙여볼까 해서 집 정리하고 있고요. 임대용 부동산 매도하려고 청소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요리 영상이 뜸해요. 집밥 영상이 뜸하지만 여전히 집밥 차리고 있어요. 큰 네모칸을 먼저 세워주고 작은 네모칸 0.1칸짜리를 세워주면 되고요. 식비를 좀 많이 쓰긴 한 것 같네요. 노란색 천지죠. 5월 식비 74만 9천원. 보통 70만원쯤 해서 쓰는데 조금 더 쓴 것 같아요. 옷은 초록색이고요. 아이들 크록스, 바람막이, 티셔츠 샀어요. 그래서 9만 1,000원. 기타는 식비랑 옷 빼면 나머지 다를 포함하고 있고, 어린이날 선물, 미니 선풍기, 다이소, 미용실, 이어폰, 에어컨 청소 키트, 샴푸, 비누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해서 19만 6천 원 썼어요. 이거 다 더해보면요. 총 103만 6천 원 나오거든요. 그러면 아까 최종 생활비 확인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랑 맞죠? 그러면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식비 74만 9천 원, 옷 9만 1천 원, 기타 19만 6천 원에서 103만 6천 원을 지출했고 목표 지출을 3만 6천 원 초과했어요. 그리고 예비비에서 1박 2일 여행도 다녀왔어요. 숙소가 14만 2천 원 들었고 그다음에 식사 비용이 10만 원 좀 안 되게 들었나 보네요. 네, 이렇게 해서 23만 9천 원이 들었습니다. 자가용 에어컨 필터 교체 청소 탈취 비용이 39,000원 들었는데 매월 고정지출 차 유지비에 모아둔 돈에서 씁니다. 그리고 작게 이번 달 목표 두 가지 세웠어요. 덜 쓰기는 보험료 줄이기. 근데 이건 또 뒤로 미루게 되었고요. 세탁실 선반 물건 비우고 작은 선반으로 바꾸어 놓는 건 했어요. 이제 곰팡이 제거하고 새로 페인트 칠하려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달 돌아보기 시간이에요. 지난달보다 잘한 거, 알바 수입 증가한 거. 그쵸. 20만 원대에서 50만 원대로 증가했거든요.
4월에는 22만 6천 원이었는데 5월 달에는 59만 3천 원으로 무려 36만 7천 원이나 증가했어요. 생활비 절약을 위해서 노력한 점은 생활비 절약을 못했어요. <laughs> 100만 원도 초과해서 썼고 푼돈 저축도 당연히 못했고, 그런데 5월이니까 봐주자 하고 넘어가요. 그리고 의미 있는 소비는 에어컨 청소 키트 산 거요. 26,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사서 에어컨 셀프 청소했어요. 순빠리가. 저희가 기사님 불러봤더니 어차피 저희 집 에어컨은 다 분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사서 청소하기 시작했고 돈도 아끼고 청소도 깨끗이 잘해서 기분 좋았어요. 반성하는 소비는 이번 달에 외식을 많이 했죠. 외식한 걸 한번 보니까 중국집, 피자치킨, 등갈비, 그리고 떡볶이, 불고기, 닭강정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사실 이거 말고도 여행 가서도 먹고 부모님 모시고도 먹었잖아요. 근데 아무튼 한 달 변동생활비에서 쓴 것만 계산을 해봐도 22만 1,000원이에요. 보통 때보다 많이 썼고요. 한 번만 참을 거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100만 원 안에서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잠깐 후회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냥 한 번만 참으려고요. 그리고 줄이고 싶은 건 짐을 좀 줄일 거예요. 청소도 쉽고 집도 넓어지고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늘리고 싶은 거는 운동 시간 늘려야 돼요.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laughs> 진짜 해야 돼요. 여러분 40대 되잖아요. 체력전이에요. 운동 꼭 하세요. 이렇게 5월 가계부 결산 마치고요. 이제 6월 가계부로 만날게요. 여러분 6월에 또 다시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